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진 두 장을 캔바 안에서 이렇게 섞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. 이렇게 기도하는 손이 있는 그림이랑 해 뜨는 모습 이 두 가지 이미지를 섞어서 보시면 이런, 이런 여러 종류의 이미지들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. 볼게요. 이렇게. 자, 어떠세요? 자, 어떻게 하시는 거냐 하면 먼저, 어, 이미지를 두 개를 골라 놓으시고요. 저기 여기 앱으로 가셔서요. 여기 왼쪽에 디자인 요소 이런 거 있는데 쭉 내려오시면 밑에 앱이라고 있으실 거예요. 앱에 가셔서 Blend 치시면 Blend 치시면 요렇게 맨 앞에 나오는 B라고 써있는 요 Blend Image 이 앱을 누르세요. 요렇게 나오실 거예요, 처음에. 그러면 하위 레이어하고 상위 레이어인데 뒤에 들어가는 거랑 앞에 나오는 거를 결정을 해주시는 거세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어, 이게 뒤에, 뒤에 가는 게 좋겠죠. 여기서 선택한 이미지 사용, 또 선택해 주시고 상위 레이어 선택한 이미지 사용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합성 모드에서 여기서 순서대로 쭉 순서대로 해보시면 되세요. 기본 하면 이렇게 되시고요. 어둡게 하기, 곱하기, 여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색상번 이런 거 멋있죠? 아까 여기 제가 다 뽑아드린 거예요. 먼저 보여드린 거 밝게 하기, 스크린, 색상 닫기, Overlay, Soft light, Hard light, 차이, 제외, 색상, 채도, 광도 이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에 추가하시면 이렇게, 이렇게 바로 우리가 캔버스에서 쓸 수가 있어요. 멋있게 만들어서 이미지 잘 쓰세요. 감사합니다.